봄을 느끼게 하는 날씨가 계속됩니다. 이제는 추운 겨울이 지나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우리 모두에게도 삶의 따뜻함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보실 말씀은 창세기 삼십이 장 일 절 이 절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야곱이 그 길을 진행하더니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창세기부터 공부해 가는데요. 이 말씀을 공부해 가면서 때로는 여러 장을 한 번에 볼 때도 있고, 때로는 성경 한 구절 한 구절 읽으면서 볼 때도 있습니다. 바라기는 이 말씀을 보면서 그 일관성 있게 흘러내려오는 그 논리성을 놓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이 하나로 된 논리적 통일성을 놓치, 놓치면은요, 성경은 하나의 일반 책에 불과한 겁니다. 우리가 무엇을 배우기 위해서 교과서를 통해서 공부하듯이 그와 똑같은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관된 논리적 통일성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것을 다 갖도록 하기 위해서 때로는 한 구절 한 구절 읽으면서 말씀을 보기도 합니다. 오늘도 그 가운데 한 부분인 삼십이 장을 한 구절 한 구절 읽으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하나님께서 야곱한테 복 주시고 언약하시고, 그 언약이 복이죠. 근데 언약하셨는데 그 언약을 성취하는 과정 속에서 이제 언약의 땅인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는 과정, 그것을 보여줍니다. 근데 재미있어요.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믿음을 계속 줍니다. 야곱을 책망하지 않습니다. 믿음을 주어가고 뭐 주어가고 주어가고 하는데 어느 때 보면은 야곱의 믿음이 충만한 것 같아요. 어느 때 보면은 또 없어요. 그래서 제가 가끔은요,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한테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에 베드로가 그랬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바요나 십마디가 복이 있도다. 그러면서 바로 그러죠. 이를 알게 한 것은 육신이 아니고 아무 뭐가 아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제가 그걸 어떻게 표현하냐면 제정신이 안 들었을 때에 베드로가 정신없는 소리를 했다. 나중에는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내용적으로만 보면은 베드로는 아무것도 아닌 거죠. 내용을 말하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이끌어 가신다. 그 모든 것 다 용서해 가면서 이끌어 가신다 이 말이에요. 그런 것처럼 오늘 또 야곱을 보면서요, 저는 마치 베드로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갖게 됩니다. 오늘 삼십이 장, 삼십일 장에서 이제 자기 외삼촌 라반 집에서 이제 아내도 생겼고 자식들도 생겼고 어, 재물도 생겼습니다. 그걸 챙겨가지고 이제 어디로 가요? 가나안 땅으로 돌아갑니다.
돌아가는 과정에 나타나 있는 현상들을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은 야곱이 형 에서의 소식을 듣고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이 그런 거예요. 근데 일 절과 이 절에 귀향 도중, 그러니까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 귀향 도중에 하나님의 군대를 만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믿음을 주신다니까요. 야곱이 그 길을 진행하더니, 그 길이 어떤 길이에요? 지금 고향, 하나님이 주신다고 언약한 땅, 가나안 땅으로 가는 길입니다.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하나님의 군대라는 뜻으로 마하나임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했으면은요, 가나안 땅을 향해서 씩씩하게 늠름하게 보라는 듯이 가야지요. 그러지 않습니다. 우리 사람이 똑같아요. 이상과 현실 속에서 우리는 혼란을 느끼는 겁니다. 이렇게 만났으면은 현실도 넉넉히 자신 있게 해석이 되어져서 살아가야 될 텐데 그러지를 못합니다. 현실은 현실인 거예요. 삼 절 보겠습니다. 야곱이 세일 땅 에돔들에 있는 형 에서에게로 사자들을 자기보다 앞서 보내며 그들에게 부탁하여 가로되. 삼 절에서 팔 절까지 에서의 소식을 듣고 답답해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너희는 이같이 내 주 에서에게 고하라. 주의 종 야곱이 말하기를. 여기에서 그쪽으로 가려고 하니까 당장 현실 속에서요, 에서는 주인이고 자기는 종으로 주종관계를 세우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이 딱 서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싹 사라진 거죠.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를 해요? 내가 라반에게 붙여서 지금까지 있었사오매 내게 소와 나귀와 양떼와 노비가 있, 있으므로 있사오므로 사람을 보내어 내 주께 구하고 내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하나이다 하더라 하라 하였더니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가로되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사백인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오더이다. 청천벽력 같은 소리지요. 환영한다고 막 박수치고 환영한다고 어서 오라고 할 줄 알았는데 사백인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러 온다고 하니까 이게 야곱의 마음의 상태입니다. 칠 절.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종자와 양과 소와 약대를 두 떼로 나누고 가로되 에서가 와서 한 떼를 치면 남은 한 떼를 피하리라 하고 머리 굴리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을까? 두 떼로 나눠가지고 한 떼 칠 때 자기는 도망가겠다 이 말이죠. 구 절에, 구 절에서 십 절까지 야곱이 또 가로되 나의 조부 하나님께서 상황 속에서요 하나님을 찾게 만들어요. 이걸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께서 기도하게 하는 거예요. 기도시키는 거예요. 내가 기도하니까 이루어졌다. 천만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모든 환경 상황을 주셔서 기도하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현상 속에서 내가 무릎 꿇고 기도했다고, 내가 기도했다 해서 내가 하니까 우리 사람이 그 정도로 미련해요. 둔해요. 전체를 보고 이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냥 하나의 과정만 보는 거예요. 과정이 결론이에요. 왜요? 미련하니까.
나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리를 조금이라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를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옵소서. 내가 그 두려워 그를 두려워하오면 그가 와서 나를 내, 나와 내 처자를 칠까 겁냄이니이다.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하는 거지. 하나님을 생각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드는 거예요. 기도란 내 소원을 성취하기 위해서 하는 게 기도가 아니고, 이건 다른 종교에서 말하는 소원 성취의 기도가 되는 거고, 우리 기독교의 기도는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생각나게 해서 기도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뭐겠어요? 모르지요. 안 써 있으니까 모르잖아요. 그래서 우리한테 주어진 현상 속에서, 그 상황 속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맞는다면 응답이 되는 거고 이루어지는 거고, 하나님의 뜻이 안 맞으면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내가 정성이 부족하고 뭐가 부족하고 뭐가 열심히 부족하고 뭐가 뭐 이래서 이루어지고 안 이루어지고 아니라니까요. 근데 우리는 자꾸 그런 쪽으로 가잖아요. 아니에요. 하나님을 생각나게 해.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생각나게 해서 야곱이 기도합니다. 그리고 자기의 솔직한 거 다 얘기하죠. 하나님께서 약속했는데 지금 사백인을 데리고 나를 만나러 온다는데 겁납니다.
십이 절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정녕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십삼 절에서 이십 절까지 야곱이 에서를 위하여 많은 예물을 앞서 보냅니다. 그러면서도 어떻게 돼요? 어떻게 하면 에서의 마음을 돌릴 수 있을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현실과 이상에서 갈등을 겪는다. 야곱이 거기서 경외하고 비박했다는 거지. 요즘 말로 비박한 거죠. 그 소유 중에서 형 에서를 위하여 예물을 택하니, 예물을 택하고 막 먼저 에서를 위해서 예물을 택합니다. 십오, 십육 절이요. 그것을 각대로 나누어 종들의 손에 맡기고 그 종들에게 이르되 나보다 앞서 건너가서 각대로 산 거가 뜨게 하라 하고, 그가 또 앞선 자에게 부탁하여 가로되 내 형 에서가 너를 만나 묻기를 네가 네 사람이며 어디로 가느냐, 네 앞에 것은 네 것이냐 하거든 대답하기를 주의 종 야곱의 것이요 자기 주 에서에게로 보내는 예물이오며 야곱도 우리 뒤에 있나이다 하라. 그 둘째와 셋째도 하는 거예요. 이게 예물을 이렇게 먼저 보내고 거기에는 종을 딸려 보내고 또 거리를 두고 또 가고 또 가고. 그래서 어쨌든 에서의 마음 좀 돌려보고 싶어서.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기도하는 것 따로 행동하는 것 따로예요. 재밌지요? 꼭 우리지요? 꼭 나지요? 여러분, 말씀드렸지만 현실을 무시할 수는 없어요. 현실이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만을 향하도록 안 만들어요. 자꾸 혼돈이 오게 해요. 불안하게 해요. 초조하게 해요.
사회적 제도가, 사회적 법들이 다 불안함 속과 속과 공포성, 공포를 갖도록 이렇게 해나가는 거예요. 쉽지 않죠. 이십 절에 또 너희는 말하기를 주의 종 야곱이 우리 뒤에 있다 하라. 하니 이는 야곱의 생각에, 야곱의 생각에 내가 내 앞서 보내는 예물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면 형이 혹시 나를 받으리라 함이었더라. 그 예물은 그의 앞서 행하고 그는 무리 가운데서 경외하다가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열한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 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네며 그 소유도 건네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그 사람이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야곱의 환도뼈를 치매 야곱의 환도뼈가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위골되었더라. 부러진 거예요. 그 사람이 가로되 날이 새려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야곱이 가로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가로되 야곱이니이다. 그 사람이 가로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사람으로 더불어 겨루어 이기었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가로되 당신의 이름을 구하소서. 그가 가로되 어찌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야곱의 간절한 심정을 알게 하는 거지요. 너무나 불안한 거죠. 앞에서 하나님께서 만나주고 만나주고 얘기하고 생각나도록 했는데도 불안한 거예요. 잘 표현이 되죠. 여러분 예수 믿고 뭐 할렐루야 뭐 철야를 하고 뭘 하고 뭘 하고 살아도요, 현실 속에서 불안한 거예요.
그런데 어떻다? 하나님은 반드시 언약 백성을 인도해 가신다. 내치지 않는다. 나의 행동에 의해서 버리고 취하고가 결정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환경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만들어 가신다. 지금 여러분들의 환경이 하나님을 자꾸 잊어버리게 합니까? 불행한 거예요. 지금 여러분의 환경이 자꾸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만, 하나님만 붙들게 합니까? 이게 행복한 거고 이게 복인 거예요. 야곱은 하나님만 붙들게 만듭니다. 하나님. 야곱은 현실과 타협하려고 별짓 다 하지만은 하나님께서 타협하지 않습니다. 이 현실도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건데 왜 하나님이 하나님이 대적자도 아닌데 뭘 타협을 합니까? 하나님이 이끌어 가는 거지. 당신이 하심을 알고 하나님 당신이 이끌어 가심을 알게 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도록 하고 결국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고. 여기서 뭐라고 합니까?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꾸어 주잖아요. 그러니까 삼십 절, 삼십 절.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 환도뼈로 인하여 절었더라. 그 사람이 야곱의 환도뼈로 큰 힘줄을 환도뼈 큰 힘줄을 친 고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환도뼈 큰 힘줄을 먹지 아니하더라. 역사적 사실이다 이 말이죠. 이게 뭐 엮어낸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오늘까지 오늘날까지 지금까지 환도뼈 큰 힘줄을 먹지 아니한 이들이 이렇게 흘러나왔는데 이건 뭐예요? 역사적 사실이다. 누가 지어내고 만들어낸 것이 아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